자, 우리의 목표 시작 지점을 구매합니다. 자, 여러분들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좋아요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버 주소 여러분들 일단 집부터 지읍시다. 여기서. 예? 동굴 같이 갈 사람 그 게임만 하러 올, 올, 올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그 제가 좀 하라는 대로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좀 집을 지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집 지으면 제가 좀 제가 다이아몬드 주, 필요한 거 제가 다 줄게요. 식량 같은 거 달라 그 필요하면 나한테 말해. 자, 역시 여러분들은 제 말을 더럽게도 듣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예? 야, 어떻게 하면 얘네들이 여기서 집을 지을까? 어? 자, 집을 짓고 있기 때문에 이분한테 제가 다이아몬드 열 개를 드렸습니다. 열심히 지으라고 고기도 드릴게요. 아니, 황금 당근 줄게. 피브이피 서버 만들 생각 있냐고요? 몰라요. 뭐 만들 수도 있고 안 만들 수도 있고. 본인은 건축을 한... 잠깐만. 자, 이분은 집을 지은 게 이분한테는 돌을, 돌을 열 세트 드리겠습니다. 그 제가 원하던 집은 이런 게 아닙니다. 이거, 이거는 그냥 부수시죠, 그냥 이거. 콘크리트, 콘크리트로 좀 누가 그, 그, 아, 그냥 상자에다가 내가 그 콘크리트 그, 아, 아, 잠깐, 아, 아, 뭘, 아, 아, 몰라, 몰라, 그냥 그냥 상자에다가 건축재료 넣어놓을게. 내가 여기다가 그, 그 콘크리트 왕창 넣어놨어요, 여기다가. 그래서 랜드마크 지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랜드마크 그 뭐든 좀 지어주세요. 자작나무, 자작나무, 야, 자작나무, 이거 스펠링 뭐냐? 아, 몰라. 그냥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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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스 꺼내. 자작나무. 자작나무 열 세트라 했나? 자작나무 열, 열 세트 여기 갑니다. 열, 한 스무 세트 갑니다. 그 발판, 내가 발판 그, 야, 이거 왜 안 되냐, 이거. 야, 나 렉 걸렸나 보다, 이거. 야, 나 이거 아이템이 안 열리는데? 잠깐만, 저 잠깐만 나갔다 들어와 볼게요. 이거, 이거 뭐지? 렉인가? 야, 나 안 들어가죠! 내가 안 들어가죠! 오 분 정도 걸린다고? 자, 잠깐만요. 저는, 저는 좀 쉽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거 열면 돼. 그렇지. 저, 저는 같은, 같은 서버, 그러니까 이 서, 서버랑 같은 공유기를 쓰고 있기 때문에, 같은 공유기를 쓰고 있기 때문에 주소를 그, 하여튼 예, 하면 됩니다. 예. 자, 여기다가 다이아몬드 곡괭이랑 도끼 다 넣어드릴게요. 아, 이게 렉이 좀 쩔구나. 야, 한 사람이 독식하지 마, 이거. 야, 지금 인원이 몇 명, 몇 명 들어와 있는 거야? 많이 들어와 있네요. 야, creeper 지금 방해되니까 지금 time set day 할게요. Time set day. 아, 그냥 평화로움 하자. 평화로움, 평화로움. 잠깐, 뭐가 깨지는 소리 들렸는데? 이게 지금 건축하라는 이유가 처음에 여러분들이 너무 마인크래프트를 못해서 자꾸 죽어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좀 발전을 좀 시켜야겠어. 뭘 막아? 아, 이거, 이거 막지 마세요, 여러분들.
블럭을 어떻게 꺼내냐고요? 블럭. 야, 막지마 이거 이거 이 사람 이 사람. 야, 이분 집을 상당히 굉장히 제 스타일에 맞게 잘 짓는 것 같아요 이분. 여러분 닉네임 제가 그, 그 영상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영상에 이분이 제일 잘했다, 이분 영상 굉장히 개쩐다, 제목에 그냥 박아버리겠습니다. 그만 막으라고. 누가 막아요 이거? 방해하시는 분들 킥합니다. 야, 나, 나 개인적으로 이런 스타일 좀 좋아합니다 이거. 저 개인적으로 좀 하얀 색깔로 돼 있는 거, 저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뼈 좀, 뼈를 왜 줘? 뼈는 왜? 아니, 난 건축재료 달라고 할 때 그, 그 건축과 관련된 템만 드립니다. 아이, 뭐 갑자기 늑대가 왜 나와? 이분 왜 여기 있어요? 왜 여기 계세요? 스키언님 설정에서 항상 낮으로. 아, 그러네. 잠깐만 있어봐. 항상 낮. 잠깐만, 항상 낮. 어, 그래 그래 여기 있네. 야! 어? 야, 이거 왜 안 되냐? 항상 낮은 그냥 안 하겠습니다. 야, 지금 몇 명이야? 야, 왜 이리 많아 사람? 저 개인적으로 수영장이랑 좀 뭔가 좀 하얀 색깔 빛이 나는 그런 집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수영장에 그런 거. 참나무 주세요. 아, 참나무는 인간적으로 알아서 캐. 아, 이래도 제가 그, 그, 한, 예, 뭐 드리죠, 뭐, 예. 참나무. 그냥, 그냥 캐세요. 예, 참나무 그냥. 몰라, 몰라, 나. 드래곤알은 기각, 기각. 그건 안 돼요. 아, 드래곤알이 왜 필요해? 철 주세요. 철이 왜 필요한데? 야, 내가 다이아몬드를 줬는데 내가 철이 왜 필요한데? 이 사람 어디야? 야, 얘는 왜 야생을 하고 있어? 기각! 야, 비계 영어로 뭐냐? 주민알 주세요. 꺼져. 철 하나 없어서 오래 걸렸습니다. 네? 내가 다이아몬드를 줬는데 왜 철이 필요한 거지? 난 모르겠네. 야생하나 이분? 뭐야? 야, 지옥으로 왜 가냐? 아니, 왜 지옥에 있지 이분은? 야, 나 건축해달라니까 왜 자꾸 뭘 따로 놀아? 와, 뭐야 이분? 뭐야? 미음이 왜 이리 작아? 근데 이분 어떻게 나와? 어떻게 내려와요? 내려달라는 거예요? 자, 내가 원하는 건축은 아닌데 좀 재밌네 이거. 아, 이거 인정. 재밌네 이거. 이거 재밌다 이거. 아, 물. 아, 물락범. 오케이 오케이. 물락범 해보세요. 물락범. 자, 물락범 이거 해서 성공하면 이 등 보장, 이 등 보장. 낙법 어디서 해요? 뭐 낙법 어디서 해요? 또 뭐야? 그냥 하지 마세요 낙법 그냥. 그 아까 그 사람만 해당되는 거라니까 왜 지도 해당되는 걸 알아? 야, 이거 렉이지 이거. 야, 이거 렉이지? 아까도 이랬나 이거? 아, 아까 렉 걸려가지고 안 나온 거구나. 이거 왜 자꾸 낙법에 집착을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볼게요.
별로 높이 간 것도 아닌데? 더 높이 해야죠. 네, 여기서 해보세요. 여기서 성공하면 박수 쳐드리겠습니다. 네, 구독 뭐야? 야, 구독이 왜 이래 이거? 잠깐만, 이분은 BE스켬 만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야, 뭐야 이거? 야, 뭐야 이거? 스겸 해놨어 누가. 스겸. 자, 이제 일 등 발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 등 발표하겠습니다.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이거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이거 이거 이거. 자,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이거. 아, 모던 애플님이 만들었어요. 어, 이거랑 이거랑 같이 만든 거예요? 아, 따로 만든 거예요? 자, 모던 애플님 축하드립니다. 그냥 잘하셨네요. 그냥 잘하셨네요. 일 등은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건 누구예요? 이거 이거. 아, 와니. 아, 와니 이분. 아, 와니 이분 좀 잘하셨네요. 근데 어, 예, 조금 아쉽네요. 자, 이거 누구예요? 이거 이거. 어, 이거 저 개인적으로 이런 디자인 상당히 좋아합니다. 하늘도 봐주세요. 아, 이런 거요? 어, 예. 네. 재원님 잘하셨네요. 뭐야, 왜, 왜 높은 데서 또, 아니, 낙법도 그렇게 잘 못하시는 분들이 높은 데에서 집을 만드셨네요. 네, 그냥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이거 하려고 화분 달라고 한 거야 이거? 그리고 여기 자꾸 물이 있어서 그런데 이거 물이 새는데 여기? 아, 실티님이구나. 맞으면 고개 위아래로. 맞으면 고개 위아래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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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실티님 제가 봤을 때 이거 이 정도면 꽤 장려상은 갑니다 이거. 자, 오케이. 일 등 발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빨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해주세요. 일 등, 일 등 누구일까요? 일 등은 리키님입니다. 일 등은 리키님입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빠이빠이.